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우리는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어떻게 말을 바꾸자면 나도 모르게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다른 사람을 낮추고 나를 스스로 높이려는 경향이 우리 가운데는 그냥 자연스럽게 있습니다. 왜냐? 그 원인을 찾아보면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가진 죄, 교만, 이것이 우리 가운데 깊숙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가진 잘못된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라 라고 우리에게 항상 교훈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이렇게 잘못된 기준을 우리가 내려놓고 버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산상수훈의 마지막 끝부분을 향해서 우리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 육, 칠 장 마태복음 이렇게 산상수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설교 말씀인데요. 이제 칠 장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가고 있는데 거의 모든 사람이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합니다. 우리는 항상 보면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의 일반적인 모습을 지적을 하시면서 오늘 비판하지 말아라, 판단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들이 사람들을, 다른 지체들을 비판하거나 판단하는 근거는 꼭 같아요. 일 절에서 삼 절에 나온 대로 내 안에 있는 들보가 그 기준인 거예요. 내 안에 있는 들보. 이 들보가 뭘까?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 우리의 죄고 우리의 교만인 거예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몇 가지 삶과 신앙의 원리 중에 하나가 뭐냐? 뿌린 대로 거둔다. 뿌린 대로 거둔다. 우리가 남을 비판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이 말씀대로 적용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대로 우리가 돌려받는다. 그러니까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말아야 된다. 내가 가진 죄의 교만은요, 다른 사람을 비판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면서도 내가 비판받고 판단받으면 폭발을 해요. 왜? 내 속에 죄성이 있고 교만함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또 다른 지체를 비판하고 판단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비판하지 말아라, 판단하지 말아라. 교만에는 분명한 특징이 있습니다. 자신한테는 너무너무 관대해요. 그런데 타인에게는 너무너무 엄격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든 나를 다른 사람보다 위에 올려놓으려고 하는 것이 우리 속에 계속 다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적용하는 기준, 다른 지체에게 적용하는 기준 완전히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나에게 적용하는 기준은 티끌 같고 지체들에게 적용하는 기, 기준은 들보 같아요. 그래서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상반되게 얘기하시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다른 사람에 대한 나의 들보의 그 잣대를 치워버려야 돼요. 그게 최우선이에요. 나만의 죄와 교만으로 뭉쳐진 그 들보와 같은 잣대를 치워버려야 돼요. 타인을 비판하지 않는 것, 나보다 남을 귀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십 장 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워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우리의 선한 태도를 악용하고 심각한 상처를 주는 사람도 있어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이 말이 무슨 말일까 곰곰이 묵상을 해보면 겸손도 좋고 거룩함도 너무너무 중요한데 이 겸손과 거룩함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라. 겸손과 가치를, 거룩함을 알아볼 수 있는 사람에게 베풀어야 된다.
우리를 대적하려는 사람들이 있다면 누가복음 구 장 오 절에는 발에 먼지를 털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이 사역을 하신 그 사역 중에도 이런 경우가 있어요. 교만해서 회개치 않는 고을들을 저주하신 적도 있어요. 가식적인 종교 지도자들에게 독사의 자식이다, 회칠한 무덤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 저주를 하신 적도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거룩함의 가치를 몰라요. 겸손함의 가치를 몰라요. 그들에게 그것을 주니까 오늘 금방 말씀드린 육 절처럼 개처럼 돼지처럼 그것을 귀한 줄 모르고 발로 밟고 그것을 준 주인들을 괴롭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울 필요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신다고 오늘 또 약속을 해 주십니다. 그것이 칠 절 말씀이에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 응답하시겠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지는 않는다. 왜냐? 우리 애들이 많은 기도들 중에 상당수가 내 죄의 욕심과 교만으로 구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기도에는 응답하지 않으신다. 내 육체의 정욕을 채우는 기도에는 응답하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반드시 가져야 할 것이 하나가 꼭 있어요. 그게 뭐냐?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믿음으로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은 구하는 모든 것을 주십니다. 내 욕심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믿고 기도해야 응답받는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 필요를 먼저 채우려 하지 말고 남을 먼저 대답, 아, 대접하라 이렇게 명령하세요. 십이 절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남을 대접하는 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다. 엄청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율법이래요. 하나님이 주신 구약의 그 엄청난 율법이래요. 남을 대접하는 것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선지자래요. 뭐가요? 남을 대접하는 것이 먼저.
하나님을 믿고 따르려면 담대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하신 예수님의 이 산상교훈의 말씀들을 다 지켜 행하려면 욕먹어요. 조롱받아요. 핍박받아요. 어떨 때는 바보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요. 왜요? 세상의 행동 방식과는 너무 다른 거예요. 세상에 살아가는 그 모습과 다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조롱할 수도 있고 핍박할 수도 있고 욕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지 못하면 우리는 이 방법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입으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한 다리는 세상에 걸쳐져 있고 한 다리는 성경에 걸쳐져 있고 양다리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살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을 향해, 다른 지체들을 향해, 불신자들을 향해서 나가야 됩니다. 그들이 우리를 배신하고 조롱할지는 몰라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것을 나는 이미 받고 그 약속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 산상수훈에서 오늘 본문뿐만 아니고 앞에 오 장부터 나오는 모든 이 본문들의 여러 가지 신앙인으로서의 윤리 규정들, 삶의 방식들을 말씀하고 계신데 그 밑바닥에 흐르는 기본 원리가 뭐냐? 우리는 이제 신학교에서는 황금률이라고 얘기를 해요. 황금률. 그것이 지금 십이 절 말씀이에요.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는 것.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사회 윤리의 핵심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이 황금률이 율법과 선지자의 핵심이에요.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핵심이에요. 완전히 세상과는 참 다른 모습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들 가운데는요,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의 불신자들로부터 조롱받는 사람이 있어요. 왜요? 자기가 먼저 섬기지 못하고 그 사람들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그대로 자기에게 오는 거예요. 세상을 향해서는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게 살아. 그러니까 비판받고 욕먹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해놓고 자기도 그렇게 살아. 비판이 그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부메랑이 돼서.
여러분, 우리들은, 우리들이 누굽니까? 예수님께 속한 사람들은 어떤 경우에도 교만하지 않습니다. 나를 드러내고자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악하고 아무리 황당한 상황일지라도 죄악에 물든 마음을 내려놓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돼야 돼요. 그리스도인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그들의 대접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이 우리를 통해서 사랑을 배울 수가 있어요. 우리가 먼저 해야 돼요. 이렇게 살아가는 방식들, 이렇게 말씀하신 산상수훈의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모든 삶의 이 방식들이 우리 생각으로 보면은 곡선인 것 같아요. 그럴지 모르지만 그 길이 직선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 볼 때는 멀리 돌아가는 너무 멀고 힘들고 힘든 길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보실 때는 그것이 지름길일 수 있다. 왜요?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일하고 계시고 당신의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좋은 길을 주시기 때문에. 세상 말에도 인생지사 새옹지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키우던 말이 집을 나갔으니까 불행합니다. 그런데 그 말이 얼마 후에 돌아왔는데 한 마리를 더 데리고 와서 행복합니다. 그 말을 타고 놀던 아들이 떨어져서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불행이에요. 그런데 전쟁이 나서 모두 징병으로 끌려나가는데 다리가 부러진 아들은 군 면제를 받으니까 또 복이 됩니다. 이처럼 불행 속에도 행복이 숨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이런 일들이 더욱더 부지기수다. 산상수훈을 통해서 말씀해 주신 것대로 우리가 살아가면 집이 맨날 말라가는 것 같, 말이 집을 맨날 나가는 것 같아요. 아들이 맨날 말에서 떨어져서 다리 부러지는 것 같아요. 그런 일이 부지기수로 일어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경험, 우리 지식이 아닌 오직 나에게 가장 좋은 방법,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것을 알고 주시는, 구할 때 주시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과 역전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이 이 삶 가운데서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이 황금률의 산상수훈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경험, 우리 지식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